오늘은 PSS 4- other, another 부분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지 않지만 오늘은 좀 복잡해요. <laughs> 그래서 일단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약간 더 평소보다 조금 한 1%는 더 집중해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시작을 하셔야 될 겁니다. 저도 지금 평소보다 엄청 더 긴장을 하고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래도 어렵지만 이해를 못할 부분은 아니니까 어렵다기보단 기억할 게 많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일단 조금 집중도를 높이고 시작을 하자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것은 지금 부정대명사 단원에 와 있어요. PSS 4 자체가 부정대명사, 그건 뭐였냐면 명사를 대신하는 말인데 어떤 것인지 구체적인 대상이 정해져 있지 않은 명사. 그래서 뭔가 특정한 대상이 아닌 것을 가리키는 그런 명사들을 대신하는 거. 그래서 그런 부정대명사 부분에 와 있고요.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게 one, ones였습니다. 그래서 부정대명사를 하나 하고 지금 두 번째 시간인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좀 헷갈리는 부분이 많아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려면 조금 집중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계속 계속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살펴볼 건데 other, another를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같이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 하나 있어서 먼저 살펴보자면 정관사 the입니다. 우리가 관사 단원을 이미 사실 5단원을 했기 때문에 지금 대명사 단원이고 명사와 관사 단원을 했었죠. 그래서 부정관사, 정관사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정관사 the가 오늘 이걸 알고 있어야 오늘의 이해가 쉬워서 먼저 이 말씀을 드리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정관사 the는 언제 쓰는 거였냐면 명사 앞에 물론 쓰는 거였는데 특정 대상, 구체적인 대상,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 그래서 지금 말을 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 그 맥락상, 상황상 알고 있는 것을 말할 때 the라는 관사를 썼다. 그것을 기억을 하시면 오늘 내용이 그래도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관사 the를 복습한 것을 이제 계기로 이제 정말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크게 세 가지 이 단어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another, 그리고 other, the other 이렇게 세 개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이거를 자 이제 서랍을 만들어 두시고 이 서랍 속의 내용을 차곡차곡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nother 먼저 살펴볼게요. 여기를 볼 때 나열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일단은 그래도 한번 서랍장을 만들어 놓으시라는 거, 그리고 이제 거기에 차곡차곡 뭐가 들어있는지 알고 나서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살펴볼 부정대명사는 another, other, the other 이렇게 세 개인데 어떤 쓰임을 가지고 어떤 문법 형태를 가지고 쓰이는지를 구체적으로 먼저 살펴보면 Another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이런 의미인데 어떻게 쓰일 수 있냐면 두 가지 쓰임을 가지고 쓰일 수 있습니다. 형용사처럼 쓰일 수도 있고 대명사처럼 쓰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형용사처럼 쓰인다는 말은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겠죠. 근데 another 자체가 또 다른 하나, 또 하나의 의미이기 때문에 얘는 단수 명사하고 어울려 쓰이고 혼자 쓰일 때도 단수를 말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하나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 살펴본 another 이 경우에는 두 가지 형태로 쓰일 수 있다. 그래서 얘는 형용사처럼 단수 명사를 꾸며주는 또 다른 책, another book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죠. 아니면 another 그냥 대명사로 혼자 독립적으로 쓸 수도 있다. 아, 이 두 가지 쓰임을 기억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넘어갈게요. 먼저 일단은 그리고 other 얘 두 번째 부정대명사 오늘 other 얘는 어떻게 쓰냐면 얘도 역시 두 가지 쓰임을 가지고 쓰입니다. 형태를 살펴보면 other 복수명사처럼 형용사로, 그래서 얘도 형용사처럼 쓰일 수도 있고 대명사로 단독적으로 쓰이기도 하는구나. 형용사처럼 쓰인다는 건 역시 명사를 꾸며주는 건데 명사 앞에 수식해주는 건데 얘하고 차이점은 other 이건 다른 것들 이런 의미여서 이 other는 복수명사하고 어울려 쓰입니다. 그래서 큰 차이가 있는 거죠. Another book, other books 이렇게요. 다른 책들 이렇게요. 그리고 대명사로 쓰일 때도 얘는 항상 복수 형태로만 쓰입니다. 혼자 other 이렇게 쓰이진 않아요. Others 이렇게요. 그래서 이 another는 이렇게 형용사처럼 대명사처럼, 이 other도 형용사처럼 대명사처럼 쓰이는데 그 뒤에 단수명사인지 복수명사인지 얘도 단독으로 쓰일 때도 얘도 단수명사 취급이고 얘는 복수명사 취급이고 그걸 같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왔어요, 벌써 the other. 얘도 역시 똑같아요. 형용사처럼 쓰일 수도 있고 대명사처럼 쓰일 수도 있고 형용사처럼 쓰인다는 말은 명사 앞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건데 the other 같은 경우에는 단수명사 앞에도 쓰이고 복수명사 앞에도 쓰입니다. 잠깐 여기 살펴볼게요. 이것 때문에 the other 때문에 우리가 the를 먼저 살펴보고 온 건데 이거는 the other 단수명사 이렇게 쓰이면 우리가 아는 거잖아요. 아는 다른 한 개, 그게 딱 있는 거예요. 뭔가를 다 이렇게 저 여기 10개가 뭐 있었는데 9개를 이렇게 다 선택하고 보니까 나머지 한 개 그런 게 있을 수 있죠. 그럴 때 쓰는 게 the other book 이런 겁니다. 근데 the other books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아는 다른 여러 개죠. 그러면 10개 중에 4개를 누가 친구가 가져왔고 내가 이제 6개가 남은 거. 그럼 the other books 이런 상황이겠죠. 그래서 이 the가 붙어 있는지 안 붙어 있는지 그 차이는 뭔가 이건 구체적으로 특정 대상이 우리가 정확하게 아는 거는 the를 붙여주고 아닌 것은 안 붙여줍니다. 그럼 얘도 형용사처럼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로 해서 쓰일 수도 있고 대명사처럼 단독으로 쓰일 수 있는데 단독으로 the other 한 개, 나머지 한 개를 가리킬 수도 있고 단독으로 the others, 나머지 여러 개들 이렇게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나열을 다 해봤어요. 우리가 지금 오늘 살펴봐야 될 부정대명사 세 개가 Another, other, the other. 그런데 각각이 형용사처럼 명사 앞에서 쓰이기도 하고 대명사처럼 그냥 혼자 단독으로 쓰이기도 하는구나. 그런데 특히 형용사처럼 쓰일 때는 단수명사 앞에 쓰이는지 복수명사 앞에 쓰이는지 단수 복수 다 되는지 그걸 조금 꼼꼼하게 살펴보자. 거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책으로 넘어와서 같이 책 내용을 살펴볼게요. 네, 우리가 했던 순서가 있으니까 그 내용을 살펴보면서 책을 좀 왔다 갔다 할게요. Another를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Another는 뜻이 또 하나라는 뜻이에요. 왜 이걸 사실 another, an이 그 an에서 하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저는 기억을 했는데 정말 그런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another, 그래서 또 다른 하나, 저는 그렇게 기억을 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것은 an 띄고 other가 아니에요. Another 그냥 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붙여 쓰셔야 되고 another 또 다른 하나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그림으로 살펴보는 게 조금 편해요. 그림이 정말 안 보이겠네요, <laughs> 여러분. 너무 작죠? 네, 일단 세 개가 이렇게 땅땅땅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one 있죠. 그래서 부정대명사 그냥 막 어떤 대상 이렇게 세 개가 있다는 건 우리가 알아요. 근데 거기서 one 하나를 그냥 선택했다고 해요. 근데 또 다른 하나가 있을 수 있겠죠. 그때 말하는 게 another입니다. 이렇게 세 개의 책이 있다고 했을 때 책 중에 한 권을 선택했으면 그건 one, 그리고 또 다른 하나라고 말할 때 another 이렇게 쓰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대명사로 쓰인 another 얘가 먼저 나와 있는데 this apple tastes good. 이 사과 너무 맛있다. Can I have another? 이럴 때 사과가 지금 이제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내가 하나 더 먹어도 될까? 이렇게 이제 대명사처럼 쓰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 더니까 한 개, 또 다른 하나를 말하는 거고요. 근데 얘가 형용사처럼 쓰일 수도 있었죠. 그 예를 살펴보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another는 another 단수명사 우리 봤었죠. 또 다른 하나니까 단수명사와 어울려 쓰는 게 심리적으로 상식적으로 와닿아요. Another 단수명사의 형태로 쓰이고 또 다른, 또 하나의 이런 뜻이에요. 예를 보면 Can I ask you another question? 그래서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인 question 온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질문 또 다른 질문 하나를 해도 될까요? 질문을 이미 했는데 또 다른 하나 해도 될까요? 이제 허락을 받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쓰인다. 그래서 형용사처럼 another 단수명사로 쓰이기도 하고 대명사로 그냥 하나 단독으로 another 이렇게 쓰이기도 하는구나. 그리고 뭔가 여러 개가 있을 때 하나를 이미 말하고 또 다른 하나를 말할 때 another 쓰는 상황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이제 another clear입니다. 그럼 이제 other로 넘어가 볼게요. 이 other에 관련된 그림도 같이 살펴보면 이건 어떨 때 쓰는 거냐면 other 복수명사 이렇게 쓰였었죠. 그 others, 이 대명사를 먼저 살펴볼게요. Others 이렇게 해서 여러 개 다른 것들이라고 쓰이는데 이런 그림을 상상하셔야 돼요, 앞으로. 그래서 some, 여기 정말 많은 동그라미, 세모, 네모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일부를 말할 때 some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것들은 이렇게 말하고 근데 그 중에서 나머지 그냥 또 다른 어떤 것들은 이렇게 말할 때 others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불특정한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나머지도 있고 얼마나 있는지 그 범위 자체를 몰라요. 그래서 불특정한 다른 사람들, 불특정한 다른 것들을 말할 때 엄청 많은 것 중에 어떤 일부는 이렇고 다른 일부는 이렇다라고 할 때 나머지가 있는 거예요, 이 상황은. 그럴 때 others를 쓰더라. 그래서 Ann always tries to help others. 그럼 Anne은 항상 도와주려고 하는데 불특정한 그냥 사람들을 얘 주위에 있는 어떤 사람들 도와줄 준비가 그냥 된 사람들이에요. 특정 대상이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others 이렇게 쓰는 거죠. 그리고 얘는 other 아까 그 복수명사 이렇게 해서 형용사처럼 쓸 수도 있었죠. 그게 여기 있습니다. Other 복수명사의 형태로 쓰이고 왜냐면 이게 다른 것들 이런 거다 보니까 복수명사하고 어울려 쓰이는 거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other questions, 그래서 s가 붙어 있는 거니까 Can I ask you other questions? 라고 하는 건 이 경우와는 달리 내가 지금 할 질문이 한 개가 아닌 거예요. 제가 여러 개의 질문, 다른 질문들도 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another, other 여기까지 이제 살펴봤어요. 이제 the other 이것만 남았습니다. 역시 그림을 가지고 올게요. The other 이거 지금 대명사 쪽에서 the other 이걸 볼게요. 이 딱 두 개가 있어요. 동그라미, 세모 두 개가 있으면 우리가 하나를 선택했다고 하면 하나를 선택을 했으니까 나머지는 아는 게 되죠. 이제 하나만 남았으니까. 그래서 그 나머지 하나 남은 거기 때문에 그건 우리가 아는 거가 되고 그리고 한 개니까 others가 아닌 other. 그래서 하나를 선택했다 하면 두 개 중에서는 나머지는 the other가 되는 겁니다. 저절로. 그래서 하나는 이제 이거 선택했고 그럼 우리가 나머지니까 아는 게 되는 거고 그 나머지 다른 거. 그래서 the other. 그렇게 해서 여기 the other 둘 중이라는 말이 그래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니까 하나를 선택했다면 아는 다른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one, the other 이런 게 있어서 예를 들면 Mom gave my brother this one. 우리 엄마가 내 동생한테 이걸 줬고 but he wanted the other. 그럼 이제 두 개가 있었나 봐요. 근데 얘는 다른 하나를 원했다. 나머지 하나를 원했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그림. The others 이 상황인데 이거는 아까 이거하고의 차이점을 보셔야 돼요. 아까 some others 하고 some the others 이건 분명히 차이가 있는데 아까는 여기 지금 대상 자체가 얼마나 있는지 자체를 몰라요. 여기 우글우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는 some 일부는 이렇고 나머지 전체가 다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 나머지가 더 있었죠. 그래서 어떤 일부는 그렇고 나머지는 이렇고 나머지는 또 다르고 이런 상황인데 여기는 일부는 이렇고 그 나머지 모두는 이렇다라고 할 때는 이 일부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우리가 아는 거죠. 그 얘네를 제외한 모두니까. 그래서 the 안다, 이거 안다 라고 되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다른 건데 other 다른을 쓸 건데 여러 개니까 s까지 the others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하고의 차이는 the other 하나, the others 나머지 여러 개들. 얘하고 차이는 지금 이제 이건 불특정하게 뒤에 더 뭔가가 있는 거고 얘는 없고 우리가 딱 아는 만큼 다 아우를 수 있는 거 the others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지금 설명을 다 드렸는데 알고 보면 이제 나중에 이제 이걸 파악하고 보면은 그렇게 복잡한 부분이 아닌데 처음에는 이게 정말 좀 추상적이잖아요. 뭐 또 다른 하나 뭐 아니면 나머지 이게 관심도 별로 없지 않아요? <laughs> 이런 내용. 그런데 이게 또 종류도 한두 개도 아니고 일단 이 세 가지가 다른데 다른 거면 확 다르든지 해야 되는데 another, other, the other 거기서 거기 같이 비슷비슷하면 다른 이런 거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다가 그게 쓰임이 또 각각 두 개씩 있어서 뭐 어떤 땐 단수명사 이게 처음에는 잘 와닿지 않는 거 정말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긴 한데 이게 무시할 수는 없는 부분이라서 하는 김에 조금 꼼꼼하게 이해를 해보자. 그래서 그냥 덮어놓고 외우고 싶어요 라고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정말 그러지 않으셨으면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해를 하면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이 꽤 넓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해를 해야 그걸 기억하기가 훨씬 쉬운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부탁드리는 것은 굉장히 처음에 복잡하게 느껴지고 좀 귀찮아서 빨리 패스하고 싶은 부분인 거 정말 인정을 하나 그래도 이 부분을 조금 꼼꼼하게 보고 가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살펴본 부정대명사 3개, another, other, the other 이렇게 있는데 각각 형용사처럼 쓰일 수 있는데 얘는 단수명사와 얘는 복수명사와 얘는 다 된다. 그리고 대명사로 쓰일 때도 얘는 그냥 하나, 얘는 불특정 다수, 이거는 the other 아는 하나, the others 아는 나머지 이렇게 해서 쓰이더라. 그래서 그림까지 묶어서 기억을 하시면 훌륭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어렵지만 내용을 한번 정리해봤어요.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거는 아직은 여러분이 다 머릿속에 자리가 잡히지 않았을 것 같아서 서랍을 아까 만들라고 했으니까 그 서랍 속에 지금 이제 서랍 칸이 생기긴 했을 텐데 아직은 바로바로 꺼내지지가 않겠죠. 그래서 보면서 하는 거 괜찮습니까? 이거 막 컨닝 아닙니까? 아, 근데 보면서 할 때도 많이 늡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상 이제 시험 보러 갔을 때 그때 잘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보면서 정확하게 아, 얘가 그래서 그렇구나 적용하는 연습을 하는 걸로도 충분해요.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가 총 16개인데 이제 반절로 잘랐거든요. 그래서 반절 반절씩 살펴볼게요. 괄호 안에 주어진 말 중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1번은 Please show me another other. 이거 근거를 같이 생각하면서 원래도 좀 그러려고 노력하지만 이 부분은 특히나 왜 이게 답인지를 같이 생각하면서 해볼게요. Please show me, 보여주세요. 저에게 보여주세요. 인데 another면 또 다른 하나를 보여주세요. Other. 아, 이거 생각나세요? Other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로 쓰인 건 아니에요. 그쵸? 이게 단독으로 쓰인 거 보니까. 그럼 지금 대명사로 써야 되는데 another, others. Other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 다른 것들이기 때문에 얘는 이 others로 쓰이지 other 혼자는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 의미에서도 show me another가 되는 거예요. 이런 형태는 없어요. 이렇게 혼자 대명사로 쓰이는 형태는 없어요.
그래서 저에게 다른 하나를 보여주세요. 이거 가게 같은 데 갔을 때 쓸 수 있죠. 뭔가 옷을 보여줬는데 그 별로 마음에 안 들면 또 다른 하나 보여주세요. 이럴 수 있겠죠. Please show me another 이렇게요. 2번으로 가볼게요. 2번은 One of the twins is my friend. 여기까지 읽었을 때 느낌이 팍 오실 수 있는데 아, 물론 아직 안 오실 수 있겠죠. 첫 문제니까. Twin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한 힌트입니다. Twin, 쌍둥이죠. 쌍둥이는 2, 숫자 2가 오면은 아까 그 그림을 떠올리셔야 돼요. 동그라미 세모만 딱 있었던. 그래서 One of the twins is my friend. 그러면 이 쌍둥이 중에서 한 명은 내 친구예요. 아, 이걸 적어야 되겠어요. 아, 쌍둥이 중에 한 명이 내 친구면 나머지 하나는 우리가 아는 게 되죠. 아, 그 뭔가 하나만 남는 거죠. 그래서 I don't know. 제가 <laughs> 아는 게 된다고 했을 때 여기 의미가 하필이면 또 이거여서 잠깐만요. One of the twins is my friend. 그래서 그 쌍둥이 중에서 한 명을 알아요. 그러면 I don't know. 나머지 한 명 남았죠. 그러니까 그 나머지 한 명 특정 대상이잖아요. The를 쓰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두 명 중에 한 명이 내 친구니까 나머지 하나 단수겠죠. The other. 그 나머지 한 명은 내가 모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럴 수 있죠. 쌍둥이인데 한 명은 내 친구인데 그 다른 쌍둥이는 내가 몰라. 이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둘이니까 하나는 one, 그리고 나머지는 the other. 아까 그 상황입니다. 설명이 되게 이상했네요. I don't know the other. 네, others가 안 되는 이유는 지금 쌍둥이인데 한 명 알고 나머지 들인 것도 아니죠. 나머지 한 명밖에 안 남았으니까요. 3번은 They gave me chance. 여기서 other, another 중에 골라라 라고 하는 건데 chance란 명사 뒤에, 아, 명사 앞에 쓰였어요. 그러면 그 단수 명사잖아요, 지금. 그래서 단수 명사하고 어울려 쓰이는 거 another. 이거 other는 복수 명사하고 어울려 써야 되니까 안 되죠. 그래서 chance 지금 단수 형태니까요. Another. 그래서 의미는 they gave me, 그들이 나한테 줬는데 another chance. 또 다른 기회를 줬다. 그래서 뭔가 기회를 줬었는데 실패했나 보죠. 근데 또 다른 기회를 줬대요. 이렇게 another 단수명사 근거가 다 있는 거죠. 4번에 Do you have any books? 역시 이거 지금 books 앞에 쓰였으니까 형용사처럼 쓰인 건데 another 쓸래, other 쓸래. 근데 이 명사를 봤더니 books, 복수명사죠. 그러면 other books 써야 되겠죠. 그래서 너 다른 책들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랑 이 문제랑 거의 그 형태는 비슷했네요. 얘는 another 단수명사, other 복수명사 요거였죠. 그리고 5번은 we should be kind to another 아니면 others. 우리는 친절해야 돼. 근데 또 다른 한 명에게 친절해야 돼. 아니면 불특정 다수, <laughs> 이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해야 돼. 아까 others의 그 첫 번째 아까 그 교재에 나왔던 불특정한 여러 명 아니면 여러 가지 이런 거였죠. 아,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의미상 또 다른 한 명한테만 친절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냥 여러 사람들에게 친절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 the others라고 안 한 이유는 그냥 불특정 다수니까. 그래서 뭔가 딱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은 거니까 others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명이 아니에요. 여러 명에게 친절하세요, 여러분.
6번은 Here are two cats. 이가 나오면 우리 이제 딱, 아, 그 문제구나. 지금 두 마리의 고양이들이 있는데 one is mine. 한 마리 내 거잖아요. 그러면 and 나머지 하나, 나머지니까 하나니까 남은 거니까 우리가 아는 게 됐죠. 그래서 the를 써야겠다. 그리고 하나니까 other. 나머지 다른 것 others 아닌 other. The other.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둘이면 one, the other입니다. 아까 그 그림을 떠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한 마리는 내 거고 한 마리는 그의 고양이 his. 이거 소유 대명사 his입니다. His cat. 7번은 I saw only Alex and Becky. 나는 알렉스하고 베키만 봤어. Where are the other, the others? 이건 the가 있는 것도 똑같고 other, 근데 단수냐 복수냐인데 the other는 나머지 하나, 그리고 the others 나머지 여러 명. 이건 어떻게 압니까? 알렉스하고 베키 말고 여러 명이 있었는지 한 명이 남았는지. 여기서 힌트가 are에 있습니다. 여기 복수 형태죠. 그러면 우리도 복수 형태를 썼어야 되겠죠. Where are the others? 문법적으로 얘가 원래 이 상황상 안 되는 건 아닌데 얘 쓰려면 where is the other 이렇게 썼어야 돼요. 그래서 나 얘네만 보이는데 다 나머지 애들은 어디 있어? 나머지 애들이 다 이제 정해져 있는 거죠. 우리 반 10명인데 2명만 보여. 8명 어디 갔어? 이렇게 다 아는 애들인 거예요. 구체적인 상황에서. 8번으로 넘어갈게요. 조금 할만하시죠? <laughs> 라고 강요를 하면서 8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 bought four bottles. 내가 4병을 샀어요. 병 4개를 샀어요. Two of them are red. 네, 두 개는 빨개요. 그 중에서. 그러면 지금 나머지 두 개 남은 거, 나머지 아는 거가 됐죠? 그래서 the를 붙여야 되겠다 생각하면 이거네요. The others are yellow. 네 개라고 특정 구체적인 그 범위가 주어진 거는 이렇게 풀면 됩니다. 네 개 중에 두 개가 이러면 나머지 두 개는 이렇게죠. 그래서 나머지 우리가 아는 거, the를 붙여줘야 됩니다. 9번은 don't care too much about what others, I mean, the others say about it. 이런 말 많이 듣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말하는 걸 너무 신경 쓰지 마. <laughs> 많이 듣죠. 그때 others 아니면 the other인데 여기는 복수 형태, 단수 형태, 동사만 봐도 고를 수 있어요. Say가 지금 이거 지금 say 복수 동사니까 others가 쓰였겠구나. 일단 골라줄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다른 것도 생각해보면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 생각하지 마 이렇게 말할 때 그 특정 누가 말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다른 불특정 다수들이 말하는 거 생각하지 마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others say about it. 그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 너무 많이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않는 게 좋다는 것을 알았죠. <laughs> 그래서 others 이 상황에서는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10번은 Sally entered the room. 셀리가 그 방에 들어왔어요. And girls followed her. 여기는 힌트가 있네요. Girls 명사인데 명사 앞에 쓰인 거니까 another, other 이렇게 쓰여야 되는데 other, another 결정하는 건 girls, 얘가 복수 명사잖아요. 그러면 other girls 얘죠. 그래서 other girls followed her. 그래서 셀리가 먼저 방에 들어오고 나머지 여자애들이 쭈르르 따라온 거예요.
11번 Some other, the other people already took good seats. 여기서 people 앞에 이렇게 쓴 건데 other 쓰는 건지 the other 쓰는 건지, 사실 other 복수명사, the other 복수명사 이 형태로는 둘 다 가능해요. 그럼 의미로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사실 여기 상황에서는 한 줄만 주어져서 정확하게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추측하기에는 어떤 다른 사람들이 이미 좋은 자리를 다 차지했어 이런 것 같죠. 그래서 뭔가 티켓 살 때 또 그럴 수 있고, 아니면 뭔가 뭐 영화관 같은 데 가서 이렇게 고를 때도 그럴 수 있고, 뭐 아니면 뭐 비행기 좌석이나 기차나 이런 거 다 될 수 있겠죠. 근데 거기서 우리가 특정 아는 사람들이 그 자리를 좋은 자리를 차지한 거 아니잖아요. 모르는 사람들이 다 차지한 거지. 아, 그런 식으로 풀어보면 의미상 여긴 사실 그 문법상은 둘 다 되니까 some other people, some이라는 것도 약간 힌트가 되는 것 같아요. 어떤 다른 사람들이 다 좋은 자리는 차지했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인 거예요. Some other people, 이 아는 구체적인 사람들이 딱딱딱 좋은 자리를 아는 사람들이 차지했을 그런 상황이 아닌 거죠. 그냥 불특정한 모르는 사람들. Some other people, 어떤 다른 사람들이 이미 좋은 자리 다 가져갔어. 난 안 좋은 뒷자리. 아, 저는 사실 뒷자리 좋아해서 안 좋은, 아, 뒷자리 좋아하는 것도 상황마다 다르겠군요. 교실에서는 뒷자리 좋아하는데 이런 거 진짜 좋은 공연을 볼 땐 앞자리 좋죠. 그래서 some other people already took good seats 이렇게 됩니다. 불특정한 다수, 특정 구체적인 대상, 그걸 생각해서 풀어야 되는 의미 문제예요. 12번에 I've still got a headache. 나 아직도 머리가 아파. I need aspirin. 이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오네요. 아스피린 약이죠. 근데 other aspirin, another aspirin. 단수명사인지 복수명사인지. 아, 얘가 단수로 쓰였으니까 another겠죠. 아직도 머리가 아파서 아스피린 하나를 더 먹어야 되겠어. 이런 상황이네요. 13번에 You should keep quiet in the library. 도서관에서 조용해야 돼. For others, another. 잠깐만요. Others 불특정한 여러 명. Another 또 다른 한 명. 아, 지금 또 다른 한 명을 위해서 도서관에서 조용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조용해야 되는 거죠. 근데 the others 아니고 그냥 그 불특정한 다수. 14번에 The bakery is on another, the other side of the street. 문법적으로는 another side, another 단수명사, the other 단수명사. 단수명사가 오는 면에서는 고를 수가 없어요. 그 의미상 골라야 되는 문제인데 이것도 the bakery 빵집이 길의 다른 쪽에 있어. 근데 이거 생각해보면 길이라고 하면 쪽이 두 쪽 있어요. 양쪽. 그래서 이쪽 아니면 길 건너 이쪽. 그래서 길을 가운데 두고 두 쪽이 있는 거죠. 길 사이에. 그 뭐라고 하죠? 길이 가운데 있으니까 이쪽 아니면 이쪽. 그래서 the bakery 빵집은 is the, 아, 저 말할 뻔했죠. <laughs> side of the street. 이 길의 다른 쪽에 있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쪽이 아니면 저쪽인 거죠. 그래서 the other가 됩니다. 의미상 풀어야 되는 거예요. 길에 세 가지 정도가 있어야 또 다른 쪽이 되는데 한쪽 아니면 다른 쪽인 거예요.
그림을 그려놓고 있어요. 이렇게 길이 있을 때 이쪽과 이쪽. 아, 여러분 이미 아시죠? 제가 괜히 그런 거죠. <laughs> The other side. 이쪽 아니고 저쪽에 있어. 길 건너쪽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e bakery is on the other side of the street. 15번은 This is my favorite kind of cookie. 이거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쿠키야. Can I have other, another? 아, 대명사로 쓰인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other 얘는 대명사로 쓰일 때 other 혼자는 못 씁니다. Others에서 복수 형태로만 쓰이고 다른 것들이에요. 그래서 얘가 지금 쿠키가 너무 맛있어서 Can I have another? 또 하나 먹어도 돼? 이렇게 물어보는 상황입니다. 16번은 You shouldn't talk like that to the other others. 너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 근데 to the other, 나머지 한 명, others, 다른 사람들. 이건 의미상이겠죠. 다른 사람들한테 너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 이렇게 해서 others. 물론 정말 이 뭔가 맥락이 주어져서 상황상 그 다른 사람이라면 뭐 이거 쓸 수 없는 상황은 아니지만, 왜냐면 the other가 대명사로 쓰일 수 있으니까요. 문법적으로는. 근데 의미상 다른 사람들한테 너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 앞으로 만날 사람들한테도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될 테니까요. 말하면 안 되는 방식이라면. 그래서 여기 의미상 불특정한 다수, 다른 사람들한테 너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정리를 해봤어요. 어떻게 느껴지실지 사실 겁이 납니다. 보통 이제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이고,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공격적으로 아, 이걸 그냥 극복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그냥 딱딱딱 알아내기 시작하면 그래도 괜찮은데, 이게 좀 하기 싫어가지고 약간 아, 대충대충 봐야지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계속 발목을 잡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한번 그냥 좀 정확하게 기억을 해두자라는 마음으로 하고 문제에서 문제 그 근거를 찾다 보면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이는구나 감이 조금 더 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같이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잡한 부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